치매 위험을 낮추는 마법의 걸음수 과학적 연구 결과. 안녕하세요, 유꾸리입니다. 최근 세계적인 과학 저널 네이처 메디슨 네이처 메더선의 알츠하이머병 예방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논문을 바탕으로 우리가 매일 하는 걷기가 뇌 건강과 치매 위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연구의 핵심 질문은 걷기가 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어떤가? 알츠하이머병은 뇌 속의 아밀로이드와 타우 타우라는 두 가지 독성 단백질이 쌓이면서 시작됩니다. 신체활동 부족은 치매의 주요 위험 요소 중 하나로 알려져 있지만 정확히 뇌 속의 어떤 병리 현상을 막아주는지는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이 연구팀은 인지 기능이 정상인 고령자들, 특히 아밀로이드 수치가 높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기존의 부정확한 자가보고 대신 만보기를 사용해 객관적인 걸음수를 측정하고 장기간 최대 십사 년 뇌 피이티 영상 촬영을 통해 아밀로이드와 타우의 변화를 추적했습니다. 핵심 가설은 걷기 활동이 아밀로이드나 타우 중 어떤 것을 줄여서 치매를 예방할까? 라는 것이었는데 놀라운 결과 아밀로이드는 그대로, 타우는 감소된 것입니다. 연구 결과는 기존의 예상과 다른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아밀로이드는 영향 없다는 것이죠. 걷기 활동량이 높든 낮든 뇌 속에 아밀로이드가 쌓이는 속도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었습니다. 즉, 걷기는 치매의 가장 초기 원인 물질 자체를 직접적으로 제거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신체 활동량이 높은 사람들은 알츠하이머병 진행의 핵심 단계인 타우 타우 단백질의 축적 속도가 현저히 느려졌습니다. 핵심 기전 신체 활동은 타우 축적을 늦추고 이 타우 축적 속도의 감소가 곧 인지기능 저하와 기능적 저하 속도를 늦추는 주된 이유였습니다. 걷기는 아밀로이드를 직접 막는 것이 아니라 아밀로이드가 쌓인 후 이어지는 타우 병리 현상의 진행 속도를 늦춰서 뇌를 보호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한 골든 스텝은 몇 보일까? 그렇다면 얼마나 걸어야 치매 예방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이 연구는 우리에게 매우 현실적인 목표를 제시합니다. 하루 일만 보? 필요 없었다. 흔히 건강 목표로 알려진 하루 일만 보는 이 연구에서 최고의 효과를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기능 저하 속도 완화 효과는 하루 오천일 보에서 칠천오백 보 사이에서 가장 큰 효과를 보이며 정점에 도달했습니다. 그 이상 걷더라도 효과가 크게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특히 평소 활동량이 매우 적었던 삼천 보 이하 사람들이 오천 보 근처까지 활동량을 늘렸을 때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사천오십사 퍼센트나 느려지는 가장 큰 이득을 보았습니다. 이는 매우 적당한 수준의 신체 활동만으로도 전임상 알츠하이머병의 진행 궤도를 바꿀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이 연구는 건강한 사람뿐만 아니라 이미 치매 위험 인자 아밀로이드를 가진 사람들에게도 걷기가 강력하고 수정 가능한 치료 전략이 될 수 있음을 과학적으로 입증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일만 보가 부담스럽다면 하루 오천 보에서 칠천오백 보를 목표로 조금씩 걸음을 늘려보세요.
꾸준한 걷기가 당신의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